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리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아, 너무 쉽다. 가보죠. <laughs> 또 이제 또 거만하다고 욕먹겠다. <laughs> 두 개 짓고요. 아, dragoon vulture 좋습니다. 내리고, 아, 일단은 dragoon 2업 눌러주고요. 1개미 가볼게요. <laughs> 남고, 그래, 남고 잡을만 하죠. 어끌 주, 어? 이거 초록님 어끌 주셔야 돼요, 초록님. 끄악! <laughs> 혹시 해서 보고 있었는데. <laughs> 미국풍을 많이 본 천자들은 행타디하는 모습을 보며 흐뭇함. 아, 좋습니다. 아주 바람직해요. 아, 매직 팝에 너무 깔끔하고요. <laughs> 유클 금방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오늘 몇 시냐 지금. 이거 계속 영클하면 1시 안 돼서 끝나지 않나? <laughs> 예, 실력 보여드립니다 오늘. 5개. 일단 자일하고요. 이번에 매직 자리 안 하는 거죠? <laughs> 여권이요? 아이고. <laughs> 아, 안 돼요. 이거 또 이제 업보 쌓았다가 이제 또 여왕, <laughs> 서대픽 여왕, 유령, 그 다음에 래피드로 가는 거 아니겠죠? 크, 파벳 힘 있는 거 봐요. 지금 딴 데 울트라 다 도는데 다 녹여버렸죠? Dragoon, Wraith. 하나, 둘, dragoon 한번 합쳐보고요. 파벳. 이거 만약에 파벳 아니었으면은 아마 dragoon 갖고 갔을 텐데 파벳 있으니까 라인 믿고 합친 거고요. 오케이, 뮤탈 하나, 뮤탈 하나. <laughs> 1개미 확인하고 뮤탈, 뮤탈. 한 번 더 200원 찬스. 어? <laughs> 아니 지금 이 님이 너무 빠르신 거잖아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솔리추드님 3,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강제로 5초 웃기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힘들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거 혹시 그걸로 대체되나요? 저 후원해주신 그 음성 있잖아요. 그걸로 혹시 대체되나요? <laughs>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아, 일단 편식 됐고요. 붙이고, 붙이고, 다크, 히드라 붙이고, 아칸, 마린 붙이고, 여고, 남고, 스카웃. 지금 defiler랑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호잇, 파백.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마린이랑, 아니, 남고랑 defiler 남았거든요? <laughs> 아, 5초 안 됐어요? <laughs> 아니, 무슨 소리다. 지금 숨 쉬면서 계속 하고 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예, 딱 1개비 돌리고요. 아, 숨 마시고 5초예요? <laughs> 아, 너무 힘들다. 아, 이거, <laughs> 아, 강제로 웃음이 안 되는데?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여기까지만 봐줘요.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울트라 2개, 히드라. 스카웃 히드라. 히드라 붙이고, 탱크. 아, 디바. 이건 가죠. Dragoon 15업 주고, 파베 12업 주고. 아, 이거 설마 못 먹나? 이게임이 가볼게요. 탱크도 나름 2개거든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 아, 웃다가 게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지금 일단 편식했고요. 몇 편 하면 되고, 울칠하면 되고. 오케이. 1게임이 돌렸나요? 돌렸고, 탱크 4개. 오, yes. 이거 15업 준 건데 아주 꿀이죠, 지금. 지고, 그렇지, 그남그녀. 이제 디파 나오면 몇 편이죠? 울트라 지금, 오, yes, yes. 디파? 탱크 3개죠. 1게임이 돌리고, 파베. 레이스, 마린, 디파, 남고. 이거 디파만 나오면 되는 것 같은데. 디파 딱 나온 다음에, 아, 근데 이번에는 알자리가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오, yes. <laughs> 아, 2개 나왔어요. 울트라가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laughs> 힘들 때 웃어야 인류. 아, 진짜. 그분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그걸 이렇게 다 복구를 하시지? 1, 2 확인하시고, 아, 1, 2 확인하고요.
지고 탱크. 일단은 제일 좋은 거는 울트라가 두 마리가 딱 나온 다음에 defiler 나온 다음에 붙이면서 lair wraith가 3개가 나오는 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고요. 딱히 안 보이네요. <laughs> 그거 말고. 일단 이 게임이 빨리빨리 돌려주고. 울트라? 오케이, 하나. 아, 디파. 탱크 3개. 촉수. <laughs> 잠깐만, 또 디구각인가? 일단 디구는 무리해선 안 하고요. <laughs> 일단 lair가 하나도 없으니까 좀 애매하긴 하고. 일단 울칠부터 하죠. 울칠. 그렇지. 하나. 다크 하나만? 아, 아니, 다크래 디파. 잘못 말했는데. 깔끔히 나오죠. 그렇지. 매직 자리 못하죠? 촉수. 파벳. 그렇지. 잠깐만요. 남고 3개. 파벳. 다크. 일단 여고 하나면 매직 다 되고. 아, 골리앗 살짝 에반데? 지금 unlucky 먹었죠? 좋은 거? 저글링. 저글링 좋아요. 일단 촉수 모아야 되기 때문에 촉수 12업하고. <laughs> 이분 저 미국 보내려고 그러시는 거 아니죠, 다들? 촉수나 아비터. 그렇지. 이러면 여고가 하나만 더 나오면은 되고요. 와, 이걸 두 판 연속 3.2에서 디구각을 본다고? 오, 여고 나왔어. 이거 촉수, 이거 아비터 하나 더 나오면은 대박나요. 이게미 돌리고 아비터 진화. 아! <laughs> 아, 이거 파랑자리였으면 대박인데. 일단 이러면 라인은 좀 막아줄 거고. 아비터. 아, 조금 아쉽고요. 매직 스카웃. 여고 4개죠. 여고 4개. 아칸 3개. <laughs> 아, 액땡 감사합니다. 1, 2. 아, 지금 한지 조금 됐어요. 9시부터 시작해서. 스카웃. 아, 이거 디파 합치긴 좀 아까운데. 아비터. 리버? 아, <laughs> 아니, 안 돼. 야, 20라 맞기 힘들어져, 이러면. 마린 드라군. 남고. 아비터. 아, 레이스. 아, 이거 저글링 하나에 촉수 4개로 막혀지나? <laughs> 오장님도 디구 하셨어요? 아니, 오장님이 아, 빨리 합치세요, 빨리. 나 아비터 좀 가져가게. 아비터.
아칸 4개죠. 아, 19라. 잠깐만, 일단 저글링 풀로 다 주고요. 아, 이거 먹나 안 먹나 모르겠네. 이게 만약에 조금이라도 쓸만한 거면 고민도 안 했을 텐데. <laughs> 아, 하디지 잠깐만 빌려줘. 제가 조금만 쓰고 돌려드릴게. 1, 2. 아, 오, 이게 미. 일단은 이거 그냥 가스 다 넣어볼게요. 아, 제발 버티자. 지금 일단 22업에 촉수 4개이긴 하거든요. 아칸 15업이고. 아, 이거 마린만 아니었어. 걱정. 아, 된다, 된다. 아, 나이스. 아, 노멀 마린 2개 고맙습니다. 다크? 아, 다크 없고. 이러면은 이제 먹는다. 딱 먹는다. 그렇지. 이제 이거 arbiter 2개 들어가면 되죠. 그렇지. 히드라 좋고요. Defiler 붙이고 마린. 이거 마린 붙일게요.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오, 캐리어 나쁘지 않아요. 이거 가디언 다음에 한 10업 정도 주고 상갱이 가죠. 1, 2 확인하고. 아, 좀 가고 싶긴 하다. 1, 2 안 오나? 일단 메이스카웃, 파벳. 그래도 아칸이랑 Defiler만, 아니, 아칸이랑 탱크랑 Defiler만 뽑으면 되고. 아, 요거 2개요. 고맙습니다. Dragoon nice. 이거 Dragoon 그냥 갖고 있을게요. 15업이니까. 15업. 요번에 상갱이 가죠. 지금 캐리어 18, 아, 18은 좀 낮은데? 캐리어 좀 더 줄게요. 캐리어 26, 그 다음에 가디언 15 둘, Dragoon 15 둘, 저글링 22. 상개미 돌리고요. 히드라 업을 좀 줄게요. 히드라 5업. <laughs> 너무 세게 들어갔다. <laughs> 아, 이러면 나가린가요? 잠깐만요. 이치각이, 한 2개 정도 남은 것 같고, 일단은 좀 매직 좀 모아볼게요. Defiler 좋고. 일단은, 발키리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지금 시민이 2개 있기 때문에, 레어 레이스가 2개가 더 나와줘야 되거든요. 아, 근데 레어 레이스 이번 판 진짜 안 나온다.
네, 마린 발키리 이치. 마린 다칸 발키리 이치 고마워요. 히드라 벌처. 하, 다크 붙일 거 없죠? 남고 파벳. 아칸 한 개 더 나오면 붙일 수 있고. 24라운드. 아, 이거 슬슬 빨리 돼야 되는데 이거 좀 힘들거든요, 라인. 1, 2. 기다렸다가 상개미 와라, 제발. 누쿨 안 벌어주시나? 아, 좋습니다. 제발 내거 와라. 이개미. 저 이개미 돌리고 상개미 돌렸죠. 아, 한 분도 안 계시나요? <laughs> 한 분 더. 까비. 아이고, 아깝다. 탱크, 오케이. 매직은 다 모였고, 이제 진짜 레어 레이스만 나오면 돼요. 여고. 탱크, 아. 일단 3개미 찬스 한 번 더 있고. 주작, 아, 그러네. 아, 근데 발키리가 없어요. <laughs> 주작을 보고 싶은데, 발키리가 없네요. 아, 주작, 만약에 발키리 떴으면 진짜 주작각 보고 알자리 딱 들어가면 되는데. 아, <laughs> 있는 거 나오지 마. 레어 봐야 된다고. 스카웃, 뮤탈, 히드라. 아, 씨. <laughs> 뮤탈 3개. 여고, 제발. 레이스. 레이스, 파벳. 이거 dragoon 그냥 붙여볼게요. 발키리 혹시 모를 발키리. 발키리. 아, 히드라. 아, 여고가 왜 또 나와. 1, 2. 27라운드네요, 벌써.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Dragoon 3개요? 아, 고맙습니다. 제발. 디바. 아, <laughs> 아, 무슨 소리세요? 지금 깨는 게 이상한 거지. 파베. 아비터. 일단 아비터. 일단 돈 써보고 먼저. 디파일러 3개죠, 제발. 아비터 3개, 제발. 아, 일단 라인은 좀 막을 것 같긴 한데 이러면. 일단 붙여볼게요. 그렇지, 점. 탄핵. 누님! <laughs> 지금 타이밍이 아니라고요. 오케이, 레어 레이스, 레어 레이스, 레이스 한 개 더. 레이스? 아, 디바. 제발. 아, 좀.
아니, 그 와중에 매직 갈리는 거 실화? 1, 2. 와, 나 근데 점돌아오면 맨날 저거 나오는 것 같아.
이인영님 2,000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제발, 발키리.
잠시 후 23시 바로 북행 비행기가 이륙 예정입니다.
아, 마린. <laughs> 레이스가 3개예요? 아, 이거 근데 막나? 일단 막을 것 같고. 아, 제발. 아씨, 이거 잡고 해요. 이거 잡고.
강해지는 기분이야.
뭐야, 이거 발키리 들어가야 되죠. 뭐 없어, 뭐 없어. 파베. 아. 아.
한 번 더 하실래요?
아, 레어레이스 하나가 한 2라운드만 빨리 나와도 됐는데.